아, 예.
여기는 담양군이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 이제 화순군이에요.
예. 어,
어, 여기가 경계예요.
아, 화순하고 경계네요.
화순군하고. 예.
광주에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여기서 한 사십 분 버스.
어. 자, 그러면 의병 전적지네, 여기가.
예.
아,
근데 전부 맞지가 않아.
의병장 김태원이 적장 일본군 요시다 부대장을 저격한 곳이다.
그뿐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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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내력이 없어.
부하 이 명과 잠복 중 말을 타고 마을로 들어오는 요시다를 향해 총을 쏘아 명중시켰다. 말에서 떨어지는 요시다를 칼로 찔러 즉사시켰다.
어, 예. 그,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싸웠다는 역사가 없어, 또.
이게 천, 어, 그러면 천구백팔 년 일월 일일이니까 한일 합방 되기 직전에 마지막 그 의병 전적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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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참 거룩한 장소, 장소네요.
예.
어,
그, 그러니까.
우리 밀 우리 콩 공육일 삼팔이 이천사 전통장. 음, 이쪽으로 화살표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어, 대추나무야?
대추나무인데 대추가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달렸지? 어, 대문도 아주 특색 있다. 근데 요 근래 대문을 열어놓은 흔적이 없는데. 아유, 이거는 뭐 전자자물쇠보다 낫네. 어, 되게 예쁜데. 이거는, 오, 이거는 마을 계곡물을 빨래터로 만들어 놓은 거다.
음, 맞아, 맞아.
오,
빨래터인데, 박수근 그 빨래터 거기 나오는 것 같아.
음, 빨래터를 이렇게 운치 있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아유, 세상에.
감각이 좋은 분들이야, 이 동네. 어, 딱 보니까.
이쁘다.
오래돼서 담장도, 오, 음, 야, 이런 집은 시원하게 전망이 툭 트여서 아주 전망이 좋은데.
여기 전망 좋다. 그지? 아, 저쪽에도 마을나무가 있네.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이, 여기하고 저기하고 다 그거래.
음, 같은 마을이야.
음. 그러니까 여기 이십 호, 저기 십 호 해서 한 삼십 호 되는 마을이래.
어, 담장도 참 여기는 자연스럽고.
뭐,
이게 전라도 사람들은 만나자마자 대뜸 뭐가 아름다운디 <laughs> 뭐가 아름다운디 그러니까 참 할 말이 없다.
할 말은 없다.
아름답구만. 어우, 이 정원도 이렇게 아름답게 잘 꾸며놨는데, 아, 어, 그러니까 말이야.
아, 아직도 장미가 피어있네, 저기.
돌담도 참, 아, 이건 뭐, 어,
아, 이쁘다. 이 집 봐. 이 집 되게 이뻐. 어, 약간 한옥이야.
아, 좀 부중군 걸 느낌은 드는데 상당히 정갈하고 자연스럽다. 정원도. 특히 담장이 마음에 들고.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이게 찍었나 보다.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여기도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이쁘다.
여기는 마을 담장이 전-, 전부 담장이나 축대가 아주 자연스러워.
새로 쌓은 게 아니라 옛날부터 있던 거야.
어,
그치?
음,
응. 응.
음, 이쪽으로 다니는구나. 앞쪽으로 안 다니고.
집들이 다 이쁘네.
꽃이 예쁘다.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전체적으로 전라남도 지역이 이 정원이라든가 마을 가꾸기 이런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이 무돌길이라는 이 걷기 길이구나.
음, 거, 거, 걷는 길의 일부인가 봐, 여기는.
음,
무등산 둘레길.
음. <clears throat>
아, 내가 좋아하는 그네 여기. 내가 좋아.
어, 요런 데 앉아서 책 읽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책장을 넘긴다잖아. 음. 기어이 벤치 의자를 하나 놔야지 안 되겠다. 음. 벤, 벤치 그네, 벤치 그네를 하나 놔야 돼. 어, 좋아.
Dozen, the other eleven of something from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어, 요런 집도 참 좋다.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이쪽으로 올라가면 무돌길. 아, 여기는 빈집이네.
응, 빈집.
어, 아깝다.
어떻게 살면 좋겠다.
좀 살짝 손질해서 살아도 되겠는데 그렇게 험하진 않다.
응.
좀 험하긴 하네.
에이, 여기 무등, 무등산 둘레길.
아, 이게, 이게 무등산 둘레길이구나.
응, 응,
무돌길.
응.
그러면 바꾸어 말해서 자연 환경이 아주 뛰어난 동네다.
무등산 자락에 있는 마을이네.
어, 아,
이쪽으로 가면 바로 화순인가 보지?
어, 그런가 봐.
아유, 세상에. 예쁜 동네다. 아,
여기는 조용하고 답답하지 않고, 아, 어, 요런, 요런 집 사가지고 손질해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이런 데서 살아도 괜찮겠네. 음. 안 산지 오래된 것 같아.
어, 혹시 빈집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이 주소를 활용하면 되겠네요.
그 된장 파는 데 한번 가볼까?
어, 된장 파는 데 한번 가보자.
음. 여기도 지금 집 지어놓고 안 계신가 봐. 응?
음,
이거 다 채, 잠새 채워놓고. 음. 여기도 안 계신가 봐, 또. 음, 여기도 살던 집인데 지금 아무도 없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이쪽이 전통장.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썩은 나무가 코뿔소? 멧돼지?
아, 무슨 설치미술 같아.
어? 좀 멧돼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정겨운 집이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레몬 좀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어?
레몬 좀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아, 얼마나 예뻐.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조용한데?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뭔가 이 꾸미는 재주가 이 동네 분들이 좀 좋은 것 같아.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I always should have stayed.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어.
여기가
야, 저 뒤쪽으로 배경 봐.
진짜
어, 이 좀 구경해야 되겠다.
진짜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야, 이거 봐.
집주인 집인 것 같은데.
음, 집도 아주 멋있는데. 어이, 아이고, 아이고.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음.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아니, 이렇게 예쁜 집인데요.
예?
왜 예쁜 집인데 자꾸 안 예쁘다고 그러시는지 모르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막 멋있게 이렇게 막 정원을 꾸민 게 아니라, 예, 저는 그냥 제 멋대로 하는 거.
어, 아니, 자연, 자연스러운 게 더 멋있죠.
들어오세요.
조금, 예, 조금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제 멋,
예, 감사합니다.
되게 그,
제 멋대로 하는 스타일이라.
아유, 아, 밖에서
좀,
예.
보니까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아, 저, 제 멋대로 하는 스타일이.
원래 여기 사시는 겁니까?
아, 저 광주에서 십 년 전에, 십 년 조금 전에 이사 왔어요.
어, 그동안에 이렇게 이제 정원이 이루어진 거네요.
예.
원래 집은 새로 지으신 거예요?
예, 예.
어.
지어놓은 걸 저희가 샀는데, 원래 여기가 다 잔디밭인데, 제가 잔디 캐는 거 제가 너무 그 풀 뜯는 거 너무 힘들고, 그래서 밭을 만들어 버렸어요.
음, 음.
아, 텃밭이랑 정원이랑 같이
아니, 이게, 예,
아, 저기도 있어요.
하시는구나. 음.
텃밭이 저기도 있어요.
음.
텃밭.
땅이 꽤 넓으네요.
야,
건 삼백 평 가까이 돼요.
아, 삼백 평.
어, 이렇게
음, 비안이랑 다 있죠.
음.
정원 반질반질하게 해놓은 집은 멋이 없어요.
저는
<laughs>
막 깔끔하게 해가 저- 반질반질한데 그런 정원이 무슨 멋이
제 멋대로 막 키우고 있어요. 예.
이게 텃, 이 텃밭하고 꽃하고 같이 갖고 오는 게 좋더라고요, 보기.
있습니까?
예, 저는 막 꽃,
<laughs>
음,
꽃가, 여기 블루베리 이거면 실컷 따먹습니다.
음. 아, 이게 블루베리 나무, 나무예요?
뭐, 예.
음,
그래서 다 못 먹어서 막 붙여주고.
와, 이거 다 피면 되게 이쁘겠다.
예, 이거 다 피면 되게 예뻐요.
아유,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아, 딸기구나.
딸기. 응, 응.
고구마는 안 심었어요. 토란 심었다가 토란은 다 캐고.
어, 음.
이거 봐. 이거 국화 다 피, 폈을 때 생각해보면,
야, 이거 피면은 이제 난리 나지.
이거 피면 이뻐요, 이거.
아유, 응.
이거 피면 되게 이뻐요.
어.
국화 피고 하면.
되게 예쁘다, 진짜. 아, 얘가 피면 이건가 봐. 요거, 요거.
예, 예, 그거.
음, 어, 되게
예.
응, 응.
귀엽게 생겼다. 어, 어우.
그네 지금 다 썩어서.
어, 여기 진짜 좋다.
아, 저 사람이 저거 만들어 달라고 십오 년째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강원도 양구에 살아요.
아, 어디 사세요? 강원도 양구요?
예.
아, 근데 강원도가 요즘 너무 길이 많이 뚫어져가지고 좀 어수선하고요.
그렇죠. 어수선하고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음,
양구 쪽은 안 가본 것 같은데?
음,
우리도 강원도 쪽 많이 다녔는데?
예.
여기 진짜 좋아.
이 마을 좋아요.
그 이 마을, 이 마을에 그 이제 십 년 넘게 사셨으니까 마을 분위기나 뭐 이렇게 느낌 잘 아실 텐데요. 어떻게 자랑 좀.
여기는, 여기는 뭐라 그러나, 노인분들이 뭐 텃세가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인사만 잘하면 돼요.
<laughs> 아, 인사만 잘하면. 예.
인사만 잘하면 되고 막, 막 무조건 들어오고 그러시지는 않아요.
아,
원 되게 좋아요, 여기가.
저 뒤쪽이 뭐, 저 무등산이죠.
무등산입니까?
그렇죠.
무등산 국립공원이에요.
아,
여기서부터는 다 무등산 국립공원이라 개발할 수가 없고, 어, 뭐, 여기가 뭐 풍수지리적으로.
음. 아, 우리보다
우리보다 훨씬 좋다, 여보. 우리 거는, 음, 우리 거는 이거보다 못해.
좀 낫나? <laughs>
양구, 원래 저희가 여기 전라도 사람이 아니라 저는 서울이었거든요.
아,
말씨,
애기 아빠는 충북 사람이고,
어, 땅,
말씨가 서울.
택지가 두 개 나와 있어요.
땅 나와 있는 거 있어요. 어,
예, 요 할, 할머니네에서 개발한 땅인데,
아,
어,
이제 땅이 그렇잖아요. 이 촌이라는 것도 위치에 따라서
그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무조건 뭐.
그러면 그 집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인갑죠.
예, 그런가 보던데요.
아,
어, 얼마쯤?
그래갖고 하수구까지 다 빼놓으셨는데 거기 정신이 없어서 누가 여기 막,
여기도 참 장소가 좋으네요.
음.
예, 우리 집에 앉아 있으면 아주 예, 멀리 보이고 좋아요.
어, 예, 앞쪽이 멀리 보이고,
아주 그냥 앞이 툭 튀었어.
어, 이렇게 앞이 툭 튀어 있어야 돼, 저 멀리.
야, 이쁘지 않아요?
야, 이거는, 이게 뭐지? 벌, 벌개미취도 아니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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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개미취 아닌데 이게 바닷가에 피는 거예요. 이게
아, 아, 그, 저기 뭐야,
생긴 거는 꼭 개미취처럼 생겼다.
이거 바닷가 부산 버렸어요.
무슨, 그, 음,
그렇게 굳이 올라갈 필요도 없고
그쵸.
그래서
아, 여기, 여기만 딱 주차 공간으로 해놨구나.
어.
아니 그리고 마을에 주차 공간이 많으니까 애기 아빠는 그냥 짐 없으면 거기다 갖다 대고 와- 걸어와요.
어. 아,
<laughs>
아.
굳이 뭐 집까지 끌고 올 필요도 없고.
마을 입구에 주차장 있더라고요.
예.
저희도 거기다 댔어요.
여기 골목길이 이쁘잖아요, 되게.
진짜 이뻐요. 좀 돌담. 어, 어쩜 이렇게 이뻐. 아유. 구절초를, 그죠?
예.
구절초죠. 아유.
진짜 이쁘다.
음.
이렇게 지가 내가 심은 게 아니라 지가 씨 떨어져 갖고
아, 자기가? 알아서?
아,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이쪽으로? 오, 완전히 장식이네.
예. 예.
아유, 세상에.
저, 저쪽이에요? 저 위에?
네, 바로 여기 전통 포장.
음, 어.
뭐 하죠? 포장하셨어?
어?
고추장 포장했냐고.
어.
어, 그러셨어? 아니, 저기 그냥 한번 구경 좀 하고 싶다 그래서 모시고 왔어.
응, 나 뭐 잘 못 알아듣겠다.
응. 어? 아니, 저기 구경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모시고 왔다고.
응, 그래, 그래, 구경 가.
응.
<laughs>
<laughs> 기가 잡수여서 큰 소리로 해야
아, 아이고, 참. 여기도 감나무가 많은 고장이구나.
원래 이쪽으로는 원래 구례에서부터 막 일로 오면 되네. 남자들요?
아, 여기는 터를 좀 따듬어 놨구나.
아, 여기는 팔렸어요.
어.
그러면은 이거를 매매를 하실 지금 의향이 있는 거네?
응. 어, 그렇죠.
이거,
여기는 팔렸어요.
아,
이게 경계가 있었는데 이쪽은 팔렸어요.
틀렸어요, 이쪽은?
아, 그럼 이쪽.
아,
이쪽하고 요 밑에.
어,
아, 콩밭?
음.
한, 한 이삼백 평씩 되겠네, 그죠?
이건 이백 평 넘는다 그러고 이게 이백 평이라 그랬나 모르겠네.
어.
요 콩밭짜리요?
야, 여기.
예, 콩밭자리하고 이거 위에.
아, 여기 진짜 끝내주는 장소네.
와, 이 뒤쪽 산을 배경으로 장소 좋은데.
이거요.
이런 데는 뭐, 건, 집 지을 수 있는 땅이겠죠?
그러겠죠. 여기 건, 여기서부터는 못 져요. 여기는 이제 국립공원이라.
음, 음.
근데 여기는 져요.
음.
이거요.
아, 다 이렇게 따듬어 놨구나.
이, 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요 집은
여기 통행로가 다 있는데 뭐, 그지?
통행료 다 닦아놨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로도 들어올 수가 있어. 요 새로운 길이 생겼거든요. 여기.
야, 여기 진짜 좋다, 여보. 반듯하고, 어?
어, 그러면 저, 그, 된장집, 저 집 땅이네, 그죠?
예, 예. 저 아줌마 땅.
아, 아,
아,
야, 이 참. 그럼 여기 오수 그 처리 시설이 따로 있습니까, 이 마을에?
청와조라네. 여기는, 여기는 우수 처리 시설이 우리가 안 해도 돼요.
아, 시에서.
근데 이 집에서 다 묻어놨어요. 오수 처리를.
어, 야, 좋네.
예, 그 다음에 수도도 다 빼놨을걸요? 이 아드님이.
음,
여기는 다 그거를 해놓은 걸로 알고 있어, 내가.
야,
그런 비용들이. 근데 사실은 여기다 주려면 이 집은 이쪽으로 들어와도,
아, 도로는 여기 다 연결되어 있네, 이렇게.
응, 다른 사람, 아, 누가
그러니까, 음, 진짜 좋은, 진짜 좋은 땅이다.
되게 좋다.
저기다 농약 하나 갖다 놨네?
여기다 집 짓고 살면 아주 그만이겠다.
어,
어.
사과는 속 안에가 약간
야,
응.
분홍색 나 빨간색 나는 사과들.
아, 약 안 쳤는데 저렇게 됐어요?
아, 안 돼, 안 돼.
약 쳤죠?
계속 해야 돼. 한 대 땅에 못 끝내.
그러니까 우리 그 애기사가 심었다가 먹지도 못해.
음.
죽어버렸어, 근데 그냥.
사과 자두 농약 안 하고는 안 돼.
자두는
야,
여보, 때깔이 좀 다르다.
자두는 먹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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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홍로 이런 거랑, 그지? 응. 하면 토목하는데 돈이 엄청 들어가잖아.
네, 토마토가 토마토.
아주 작지만 귀여운 화단을 가꾸어 놓고 요 앞길을 보면 이 대숲길에 축대가 잘 어울립니다. 시골에서는 이렇게 화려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소박하게 자연환경에 잘 어우러지게 꾸며놓고 살면 아주 만족스러운 이런 풍광 속에서 이런 풍경 좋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무동골 마을을 한번 탐사를 해봤습니다. 뒤쪽이 그 무등산 자락이고 풍광, 환경 이런 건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정원을 안내해 주시고 이제 내놓은 그 토지를 안내해 주시고 하는 그 마을 주민도 만나보고, 어, 마을 주민들 몇 분 만나 뵈었는데 참 인상도 좋으시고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마을 인심도 좋은 걸로 생각됩니다. 여기 귀농, 이, 이쪽으로 귀촌하셔서 십 년 넘게 사신 그 마을 주민이 뭐 다 괜찮다고 불편하지 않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 여러모로 아주 좋은 마을이고, 제가 그 이제 토지가 두 개 보여드렸는데요. 그게 지금 매물입니다. 그러니까 그 장소가 제가 가보니까 아주 좋은 장소 같은데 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하실 수 있도록 제가 번호를 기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화순에서 가깝고 광주에서도 삼, 사십 분 정도 거리고, 그렇게 교통면에서도 바로 마을 앞쪽으로는 이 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뭐 복잡하거나 답답하거나 그런 곳이 아닙니다. 앞쪽으로 툭 터지고 좌우측으로 공간이 넓고 뒤쪽에 아주 아름다운 그리고 깨끗하고 풍광이 좋은 무등산이 이제 떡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살펴본 바로는 아주 귀촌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마을인 걸로 생각됩니다.